암세포는 신생혈관을 만들어 영양분을 보충하여 빠른 속도로 분열하고 증식해서 결국엔 사망하게 만드는데요. 이런 암세포에는 기존 항암 치료법인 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에도 내성이 매우 강한 암줄기세포라는 세포도 포함되어 있으며, 이 암줄기세포는 꾸준한 항암 치료에도 끈질기게 살아남아 다시 분열하고 증식으로 암 재발과 암 전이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무서운 암 줄기세포에도 선택적으로 죽일 수 있는 천연 영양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사망 원인 1위인 암. 정상적인 세포들의 증식과 죽음은 일정한 속도로 통제되는데, 암세포는 이러한 통제에서 벗어나서 지속적으로 빠르게 분열하고 성장해서 종양을 형성합니다. 특히 암세포는 세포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위해 스스로 주변에 신생혈관을 만들어 무섭게 성장하는데요. 이러한 암세포에는 큰 특징이 있는데, 1. 신생혈관을 만들어 영양분을 빨아들여 세포가 무한 증식한다는 점. 2. 지속적으로 아무 기능과 쓸모없는 덩어리를 만든다는 점. 3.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암 치료에는 대표적으로 화학요법과 방사성 치료를 들 수가 있는데요. 화학요법은 급속한 분열로 증식하려는 세포들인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 만들어졌으나 역시 빠르게 분열하는 특성을 가진 골수와 소화관 등 정상 조직까지 손상을 입힐 수 있고, 방사선 치료 또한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 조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무서운 암에 대해서 지난 30년간의 연구를 통해서 암 예방과 함께 치료를 할 수 있는 최고의 식물성 영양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암세포에 특히 암 줄기세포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천연 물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커큐민. 심황에 존재하는 황색 안료로서 유방암, 대장암, 직장암, 전립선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2. EGCG. 녹차에 가장 풍부한 폴리페놀로 유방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3. 레스베라트롤. 적포도주의 중요한 성분으로서 췌장암과 직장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4. 베타카로틴. 신경모 세포종과 같은 암에 효과적입니다. 5. 설포라판. 양배추, 브로콜리 등 십자화과 채소에 풍부하고 유방암과 췌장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토마토와 수박에 풍부한 라이코펜, 석류 추출물, 양배추와 시금치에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인 루테올린, 그리고 게니스테인, 피펠린, 케르세틴 등이 있습니다.